방금 보신 세일즈 마스터를 좌우에 두 분 이상씩 배출한 분은 애터미에서 다이아몬드 마스터로 승급이 가능합니다.
저는 이 사업을 하게 된 게 저희 남편이 어느 날 저기 화장품을 6종 세트를 가져와서 한번 써보라는 계기로 해서, 근데 화장품을 열어보는 순간 제가 쓰던 게 있고 케이스도 그렇게 제 마음에 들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걸 목욕탕으로 가져가서 사우나에서 에센스하고 아이크림을, 영양크림을 섞어서 엉덩이나 발 뒤꿈치에다만 발랐습니다. 그리고 얼굴 주위는 절대 대면 안 된다고 생각해서 얼굴은 좀 뭐 화장품을 쓰고 나머지는 온 body에다 다 하고, 그리고 이제 머리 같은 경우에도 그냥 팩 대신 쓰기도 하고 그랬어요. 막을 가면 이제 건조해지니까. 그렇게 하면서 했는데 그걸 다 한 2주 좀 넘으니까 다 썼을 거 아니에요. 온 body에다 다 하니까 여러 명이 그것도. 근데 어느 날 그때가 이제 여름이 지나갈 가을 무렵이었거든요. 근데 온몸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렇게 되면서 저희 남편이 어느 날, 내가 돈을 줄 테니까 세미나 한 번만 와주면 안 되겠네요. 그래서 내 친구를 꼬셔가지고, 야, 웃돈 챙겨서 우리 가자. 몇십만 원이 어디냐 요즘 경기에. 그래서 6월 달에, 작년 6월에 여길 처음 오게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이걸 듣게 되면서 사업을 시작하는데 저는 소비자 구축을 했어요. 많이. 사우나에서 다 앉혀놓고 한 달에 화장품을 4-5박스를 썼어요. 필링, 이브닝 케어 전부 다 해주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면서 저는 소비자가 많게 되면서 저는 오토 판매사가 9월 달에 그냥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9월 달에 오토 판매사가 되면서 제가 그랬어요. 아, 그러면 내년 5월쯤에는 한번 팀장 그림 다이아몬드 마스터라는 걸 그려봐야 되겠다는데 생각보다 너무 빨리 와버린 거예요. 저 바쁘거든요. 근데 오늘 또 이렇게 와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자리에 올라와서 이 높은 자리에 <laughs> 올라왔는데 올라왔더니 <laughs> 좋긴 좋은데요. 여러분, 이거 쉬워요. 교육 열심히 받고 내가 이 교육을 알고 이 제품에 대해서 확실하게 그거 뭐야 확신을 가지면 누구한테 권할 때 맨 처음에서 언니 이거 14만 가입하면 14만 8천 원이고 이렇게 막 좀 이렇게 들어가면서 말을 하잖아요. 근데 제가 자신이 생기면 후회하지 마. 이거 안 쓰고 후회하면 안 된다. 나 정확하게 가르쳐줬다. 다음에 나한테 태클 걸면 안 된다. 이렇게 자신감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화이팅 하시고 저희 열정 갖고 열심히 해서 전부 다 같이 행복하게 살아요. 감사합니다.
샤론로즈 마스터 전임숙, 이순주. 네, 고생해주신 회사 관계자분들께도 감사드립니다.
저는 파트너 사장님 덕택에 밀려 밀려 또 국장이 되었네요. <laughs> 이런 자리에 올라오는 거 너무 불편하고 힘듭니다. 지금 많이 떨리고 잘하겠습니다. <laughs> 제가 애터미를 처음 만나게 된 것은요. 남편이 생일 선물을 돈으로 주거나 이런 식으로 한 번도 꽃도 선물하지 않은 사람이었어요. 근데 애터미 화장품을 한 박스를 저에게 갖다 준 게 저의 사업의 시작이었습니다. 저는 그 화장품을 제가 쓰던 게 있기 때문에 마구 바르기가 이름도 생소하고 그리고 화장품이라는 게 잘 모르니까 이런 제품이 어디서 나왔는지도 모르고 하니까 바르기가 좀 거북했어요. 그래서 그거를 사우나로 가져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우나에서 여러 주변 사람들과 나누어서 바르기 시작했어요. 근데 저는 그 화장품을 알지 못하는 거기 때문에 얼굴에는 절대로 안 바르고 엉덩이와 발 뒤꿈치에 발랐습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그러면서 이제 주위 사람들이 이렇게 쓰다 보니까 너무 피부가 좋아졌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주문이 들어오게 되면서 제가 여기 세미나에 오게 되겠습니다. 그 제품을 알기 위해서 세미나를 오게 되었는데 박한길 회장님께서 크지도 않은 체격으로 나오셔서 본인은 어딜 가시든 이 애터미 제품을 어느 댁을 방문하시든 들고 가신다고 하셨어요. 그리고 이거는 저기 나눠서 서로 사랑으로 하면 얼마든지 이루어질 수가 있고 또 오토 판매사가 되면 무조건 성공하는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토 판매사가 얼마인가 했더니 뭐 200에서 400 정도 버는 금액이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왜 성공자인가를 그때는 깨달지를 못했습니다. 근데 일단은 뭐 물건은 좋고 하니까 제가 이제 제품을 구매하다 보니까 그해 9월에 제가 판매사가 되었습니다. 그것도 오토로 계속 유지를 하면서 판매사가 되었고, 그러면서 박한길 회장님 말씀대로 저는 그 화장품 제품을 모든 애터미 제품을 갖고 집집마다 뭐 생일 파티건 뭐 식사 초대든 뭐 계모임도 할 거 없이 다 들고 갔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저도 모르는 사이에 저도 모르는 고객층들이 너무 많이 생기고 사업자 파트너분들이 저도 모르게 점점점 늘어나면서 그 다음에 2월에 제가 저도 모르게 팀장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때 팀장이 되면서 박한길 회장님 말씀이 맞구나. 팀장이 되면서 제가 리더스 클럽도 들어가게 됐고, 리더스 클럽은 이제 1억이 넘는 사람이 들어오는 거라는데 저는 그것도 모르고 그냥 리더스 클럽에 또 입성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또 국장이 돼서 이 자리에 서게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이게 그냥 사랑으로 이거 싸니까 우리가 일반 그 아줌마들은, 저는 그냥 가정주부였거든요. 그러니까 아줌마들은 백화점에 10만 원짜리가 예를 들어 2만 원만 하더라도 언니 백화점 지금 세일해. 빨리 가봐. 2만 원이래. 그럼 모든 사람이 전부 다 아 그래? 좋은 정보 줬구나. 그리고 고마워. 그리고 백화점을 가서 다 쇼핑을 하잖아요. 그것보다 더한 겁니다. 이거 애터미는.
돈도 벌면서 그리고 정을 나누면서 사랑을 나누면서 같이 이룩할 수 있는 게 이 애터미 사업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파트너 사장님들은 신용불량자도 많으시고요. 돈이 없어서 이혼하신 분들도 많으시고 막 그러신데 이 애터미 사업을 하시면서 가정이 다시 화합하시고 또 신용불량자가에서 풀려나시면서 이 얼굴 표정이나 자신감이나 뭐 그런 것들이 너무 이렇게 날로날로 밝아지시는 걸 보면서 저는 뿌듯합니다. 그리고 그게 저희가 잘나서 한 게 아니고 우리 파트너 사장님들 개개인의 사랑과 서로 나누는 힘으로 여기까지 오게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애터미 사업은요, 안 하면 정말 안 돼요. 정말 제품 너무너무 좋고 싸요. 어디 가서 비교해도 아, 저 어떻게 <laughs> 내가 하고 싶은 말 너무 많았는데. 그래요. 애터미는 저같이 말도 못하고 이렇게 떨고 여기서 이렇게 긴장을 해도 애터미는 성공해요. 보기만 하면 성공합니다. 그냥 잡기만 하면 성공하시고 여기 오신 분들은 오신 것 자체가 저는 성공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냥 성공하는 거예요. 이거 놓치지 않으면 돼요. 그러니까 집에 가셔서 애터미 회사가 어떤 회사인가, 그리고 제품 다 발라보시고 느껴보시고 다 써보시고 하신 다음에 선택만 하시면 돼요. 행복할 수 있고 정말 성공할 수 있는데 왜 선택을 안 하세요? 그러면 바보예요. 정말 다 알아보시고 저 정말 정말 안타까워서 하는 말인데 제 주위한테 아무리 얘기를 하는데 안 통해요. 형제지간에도 어쩔 때 안 통해요. 그러면 막 뒷골목 데려가서 때려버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정말 잘 보시고 확인하시고, 그리고 여기서 놓치지 마시고 여기 대만 분들 비행기값 많이 드리고 오셨죠? 그거에 수백 배를 벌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꼭 돈을 버는 게 목적이 아니고 돈을 벌면서 사랑을 하면서 맨날 백한길 회장님하고 말씀하시는 공헌하는 삶, 균형 잡힌 삶, 이런 걸 저희는 여기서 다 누릴 수가 있어요. 정말 박한길 회장님한테 감사드리고 이성현 박사님 감사드리고 여러분 만나서 반갑게 되고 계속 만나 뵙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